안녕하세요. 진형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떨 때 행복감을 느끼시나요? 어, 제가 얼마 전에 혜민 스님의 고요할수록 밝아지는 것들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서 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삶에는 크게 행위, doing 중심의 삶과 존재, being 중심의 삶이 있는데 이 doing, 행위 중심의 삶을 살 때는 사람들이 뭔가를 해냈을 때 행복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목표를 설정을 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는 시간으로 인생의 대부분이 채워지게 되고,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인생을 낭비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된다고 합니다. 반면 being, 존재 중심의 삶에서는 삶의 존재 자체가 주는 느낌에서 행복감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소유나 성취의 그런 감정이 아닌 감상의 개념으로 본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맑은 하늘, 좋은 경치, 좋은 음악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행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문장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해석을 먼저 해보면은 in charge of는 뭐뭐의 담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토익에서 꼭 알아야 되는 구문이고요. 또 how I feel 하면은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 얘도 굉장히 자주 쓰게 되는 구문인데 영작 영상에서 훨씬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얘기해보면은 내 감정은 내가 정하고 오늘 내 감정은 행복으로 고를 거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문장 되겠습니다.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참고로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m choosing happiness도 굉장히 많이 쓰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발음을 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로 주의할 발음은 I'm in charge of의 연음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면은 줄 쳐놓은 부분이 연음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읽으면은 I'm in charge of how I feel 이렇게 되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연음을 너무 신경 쓰면은 굉장히 말이 엉키게 되기 때문에 연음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박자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I am in charge of를 굉장히 빨리 읽는데 대신 charge에만 박자를 이렇게 줘서 I'm in charge of, I'm in charge of, I'm in charge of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고요. 또 how하고 feel에도 박자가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in charge of how I feel. 해볼까요? I'm in charge of how I feel. I'm in charge of how I feel. 두 번째로 주의할 발음은 choose인데요. 이 choose의 오오 같은 경우에 장모음이기 때문에 우우를 두 번 길게 뺍니다. Chew, chew, chew. 또 choose 이렇게 음절을 끊으시면 안 되고 이 choose는 소리가 한 번만 들어가요. choose가 아니라 choose, choose, choose 이렇게 발음하게 됩니다. 토익스피킹 시험에 자주 나오는 오오 장모음 단모음을 한 개만 더 보면은 음식의 경우에 food, food, food 라고 발음하고 발은 우, 우가 두 번이 아니라 한 번만 들어가면서 foot, foot, foot. 세 번째로 주의할 발음은 happiness의 ness 발음인데요. 이 happiness를 가끔 happiness, happiness 이렇게 너무 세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영어에서 niece는 여자 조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요, happiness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슈와 사운드가 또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영상에서 나오고 있죠. 강세가 없는 아의 이유는 h 소리가 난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happiness, happiness 이게 아니라 이 ness의 e는 강세가 없으니까 힘 빼고 happiness, happiness라고 하는데 이게 힘을 빼려고 너무 억지로 생각하다 보면은 항상 말이 이상해지니까 힘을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해를 세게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안 되면은 저처럼 해에다 힘을 딱 줘서 happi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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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iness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보시면 아마 잘 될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발음해 보도록 할까요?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Not only how I feel about myself.
That's how I feel about that.
I can I can describe how I feel right now because
I could either choose happiness or I could choose to give up.
I'm in control of my own pain, and I choose to feel happiness.
I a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I always choose happiness. I am my own superhero.
한 강연자가 손에 백 달러짜리를 들고 사람들에게 이 지폐를 원하는 분이 있냐고 물었더니 뭐 당연히 사람들이 다들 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강사가 그 지폐를 마구 손으로 구겼대요. 아직도 이 지폐를 원하는 사람이 있냐? 그랬더니 당연히 사람들이 손을 들었고 이번에는 그 강연자가 바닥에다 그 지폐를 떨어뜨린 다음에 발로 막 마구마구 밟았대요. 그 다음에 그 마구 밟힌 지폐를 들고 아직도 이 지폐를 원하는 사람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당연히 돈 쓰는 데는 상관이 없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강사가 이렇게 말을 했대요. 여러분의 생각이 맞습니다. 돈은 아무리 구겨지고 더러워도 돈의 가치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똑같습니다. 때로는 상처를 입고 힘들어도 당신의 인생은 상처 따위로는 절대 가려지지 않는 보석 같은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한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 나는 별로 쓸모도 없는 사람 같은데 도대체 세상에 왜 태어났을까? 뭐 엄마 아빠가 낳았으니까 태어났겠죠. 그런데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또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내가 남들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너무 초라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아, 내가 너무 기준을 높게 잡아놓고 그 기준에 부합하지 못했을 때 스스로를 너무 몰아치는 게 아닌가. 내가 내 가치를 너무 낮게 잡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은 내 가치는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 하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 가치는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한 가치를 지녔더라고요. 왜냐면은 제 인생은 남이 살아주는 게 아니라 제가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인생이라는 거는 내가 사는 세상인데 내가 사는 세상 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고, 어떤 누가 나를 아무리 비난하고 하찮게 생각하고 뭐 구겨지고 밟히더라도 제 인생에 있어서 저란 사람은 어떤 위인보다 또 어떤 보물보다 큰 가치를 지닌 거잖아요. 참 별거 아닌데 그거를 깨닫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걸 깨닫는 순간 제 삶이 행위 중심에서 존재 중심으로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렇게 중심이 바뀌면서 가장 큰 차이점이 인터넷 쇼핑 시간이 엄청나게 줄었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행위 중심의 삶을 살 때는 아무래도 뭔가를 해내야지 행복감을 느끼다 보니까 목표 달성을 못했을 때는 그 허한 마음을 인터넷 쇼핑, 막 돈 쓰는 거, 막 폭식하는 거 이런 걸로 자꾸 채우려고 했는데 이게 존재 중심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 즐거움을 주는 것들이 훨씬 많이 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터넷 쇼핑 같은 걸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시간이라든지 횟수가 현저하게 줄게 되는 거죠. 또 그 전에는 제가 어떤 객관적인 기준을 설정을 해놓고 그 기준에 부합하면 할수록 뭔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여겼는데 지금은 저 자체가 제가 잘나건 못나건 항상 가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잘나서 못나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 자체만으로도 아름답고 가치 있는 사람이다. 이런 눈으로 보다 보니까 이게 세상이 굉장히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날 포함해서 모두 다 기준 미달이고 가치 없는 사람들로 가득 찬 세상과 또 각자 다른 모양이지만 모두 다 소중한 가치를 지닌 사람들로 가득 찬 세상은 같은 세상이더라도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누군가 여러분들을 비난하고 하찮게 취급하고 쓰레기처럼 느끼게 했다면은 그거는 그 사람이 쓰레기라서 그런 거예요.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고 하죠. 오늘 내 기분도, 내 인생도, 내 삶의 가치도, 내가 사는 세상도 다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I'm in charge of how I feel, and today I choose happiness. 오늘 하루 이 문장 반복하면서 나란 사람은 내 인생에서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또 내가 다른 사람의 말만 듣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스스로를 너무 깎아내린 적은 없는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형쌤이었습니다.